자료의 단위. 디지털 정보를 표현할 때는 어떤 단위를 사용할까요? 바로 비트라는 단위를 사용하는데요. 비트란 컴퓨터에서 처리되는 정보 표현의 최소 단위로 0 또는 1로 나타낸 한 자리 이진수를 말해요. 이때 1비트는 0과 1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리고 2비트는 0, 0, 0, 1, 1, 0, 1, 1로 이루어져 있어요. 이처럼 비트는 0과 1만을 사용했을 때 가능한 조합을 만들어내서 표현할 수 있어요. 최소 단위인 비트를 묶었을 땐 어떻게 될까요? 바로 바이트라는 단위가 되는데요. 바이트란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 비트를 8개 단위로 묶은 것을 의미해요. 이때 1바이트는 2의 8제곱인 256가지의 정보를 표현할 수 있답니다.